여러분, 나 파인애플도 없어지고 인벤토리 세이브권도 없어지고 갑옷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잡혀가고 이게 외노자의 사람인가요? 왜 나만 경찰에 잡혀가요?
유니님, 그게 아니고 뭔가 잘못을 하셨겠죠.
제발. 아니 어떻게 내가 두 번이나 죽었는데 왜 내가 감옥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왜 뭘...
뭐 무슨 일이었는데, 무슨 일이었는데.
내가 무르치 그냥 손으로 쭉 한 대만 때렸다가 무르치는 칼로 나 죽였거든? 두 번이나 죽였어.
예.
인벤토리 세이브권도 없어지고 파이나, 내 파인애플도 <laughs> 훔쳐갔고 그런데 경찰은 내 경찰을 갔거든? 경찰님 살인사건이에요. 무르치 잡혀주세요 했는데 약간 경찰은 무르치랑 팀이었어. 야, 돈 받았어 저거.
아, 뒷돈 주고 막 그랬구나.
진짜 이 세상 어떡해?
유니, 유니가 지금 이 유니콘 나라에 있다 와가지고 거기는 뭐 좀 청렴한가 봐 다들.
내 말을 하나도 안 들어!
어, 세상은 그 유니님이 그 숫자가 낮았던 게 아닐까.
한국어 못해서 그런가? 숫자가 낮았어?
예, 그 말의 파워, 파워 같은 거, 전투력 같은 거죠.
아,
절대 뭐 외노자라서 그런 건 아니고.
결국은 파인애플을 기하러 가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제 파인애플 유니, 유니님 지금 파인애플 어떤 자식이 자꾸 팔거든요?
뭐야?
가격 봐봐.
어?
아니 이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나 이거 바꾸려고. 나 이거 양배추랑 배추로 갈아탈라고. 배추가 지금 구십 원이다. 배추 해야겠다 이거.
아, 누구냐? 아, 진짜 누구냐? 아,
아니 나 열심히 캐놔가지고 오늘 접속해서 팔라 했는데 갑자기 이게 가격이 이렇게, 나는 새벽에도 못해.
<gasps> 너야?
나 시간이 없어. 나는 이때 뭐? 뭔 나야. 나 지금 나 이거 팔아야 해서 돈 벌어야 되는데 땅 사야 되는데 나도.
너야? 원래 말하기 시작한 사람 제일 많이 의심해야 된단 말이야.
뭔 소리야!
나 파인애플을. <laughs>
나도 지금 나 못 팔아서 땅을 못 사요. 지금 늘려야 되는데 지금 애들 구 청크 돌리고 있는데 나, 나 일 청크야. 이래서 언제 벌어?
와! 이거 연기인가 여러분? 나 이제 안 속여.
아니 나 연기, 아, 연기 아니에요 유니님.
연기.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나도 파인애플을 열심히 많이 모아놨는데.
아까 나 상자에 지금 이제 겨우 한 세트 모아놨는데 한, 한 상자.
어, 이제는 배추 양배추가 답인가?
아, 좀 고민 좀 해봐야겠어 이게. 가격 꼭 바뀌니까 보죠 일단.
와.
저 던전 가야 돼서 플레임이랑 저 가, 가보겠습니다.
어. 네, 그, 잘, 좋은 하루. 내 생각에 무르친 것 같던데? 어제 뒷마크 하고 있을 때 몰래 바르면은 어떻게? 어떻게 되나? 했을 때 어? 나도 그 생각했어 하면서 무르친 것 같던데? 누구냐? 진짜 누구냐? 삼식 아니야? 아! 절대 삼식으로 의심을 해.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저도 피해자예요.
저도 피해자. 근데 제일 먼저 알고 있었고 먼저 말했고 음.
아니야, 유이님. 이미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해서 보러 간 거야.
찾았다 범인! 정답! 뚜루뚜뚜뚜뚜루루루 뚜루뚜뚜뚜뚜루루 뚜루뚜뚜뚜루루 뚜뚜 뚜뚜루뚜뚜. 범인은 너야? 파인애플 키우는데?
아, 유니님, 저 지금 파인애플 지금 쌓아놔야 돼요, 지금. 저 파인애플 제 거 끼워야 돼요.
아니 잠깐, 유리한테는 배추 양배추라면서 자기는 파인애플을 키우시네?
아니, 이게 어차피 일 청크라서 이게 시간이 없어서 그래. 어쩔 수 없어.
어, 그런가?
어, 이미 심어놓은 것도 어떻게 이거. 내가 갖고 있는 씨앗은 이거 좀 털긴 해야지. 어떡하나.
아니 많이 시간이 지나갔는데 아직 근데 단지 생각보다 작, 작네.
그러니까 나 일 청크야.
다른 장쿠가 있으려나? 잠깐만, 문은 왜 닫았어?
아니, 자꾸 그렇게 의심하시면은 어쩔, 어쩔 수 없어요.
아, 나 삼식구님만 믿어요. 설마, 에, 설마.
아니, 아니, 지금 목소리 봐봐. 지금 여, 하나도 안 믿는 목소리야.
아니.
아, 근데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유니.
아, 근데, 아, 진짜.
아, 진짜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내가 보여줄게. 봐봐, 봐봐. 여기, 여기 상자 열어봐. 나 지금 모아놨다니까, 팔라고.
와, 그러네?
어, 그래.
오케이, 믿겠습니다. 그럼 저 여기 열어주실 수 있나요? 아, 삼식구님만 믿어요.
예.
네.
오케이, 오케이. 가세요. 저 아니에요, 유니님 진짜. 믿어주세요, 진짜.
아니, 잠깐만, 안 믿었는데 갑자기 그렇게 말하니까 또 의심이.
아니, 야, 이 양반아! 너가 자꾸 못 믿는다 그러잖아!
<laughs> 흠, 이거를 믿어도 되나? 근데 한 시르프님은 말하기로는 항상 사람을 의심하면서 살아라 이거잖아. 아직도 믿으면 안 될 것 같던데. 음, 뭔가 수상한데?
아이.
그치? 일청, 거기 일청구는 거기서 잠깐 반은 파인애플을 키우고 사실 더 큰 창고에서 배추 양배추 키우고 있을 수도 있어. 누군지.
그 이제 너도 이제 우리 사람이니까 범죄 네가 만약에 저질렀다.
아, 어, 어.
내가 그냥 눈 감아줄게.
주머니로 좀 파인애플 좀 찔러주면 되나?
그런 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우리끼리인데. 어.
아, 그런가?
그냥 범죄 막, 막 저질고 나한테 기 살짝 주고.
어, 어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그냥, 나 진짜 내가 큰 범죄 한번 저질러 내가 그 주변 마을 사탕수수 한번 다 털어?
어. 다 눈 감아줄게 다.
어?
아, 다 털어도 내가 눈 감아줄게. 이게 경찰 그 책이 있잖아.
어.
범죄를 경찰만 볼 수.
안녕하세요, 경찰은.
어, 아,
아, 유니, 유니.
아, 무슨 이야기 하고 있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유니야, 좋은 이야기 중이지.
네. 아, 좋은 이야기예요?
어, 그럼.
아, 유니도 타, 이거. 안 되겠다.
아, 비밀 경찰님도 얼마나 받았어요, 명훈이한테?
야, 너 타. 아니, 너 뭐 좀 들었니?
얼마나 받았어요? 유니도 얼마 주면 그렇게 해주나요?
안 받았어.
문어야, 엠지는 그런 거 안 물어봐.
저 열심히 볼게요.
엠지가 대답하는 거야.
아이, 일단 사람 많으니까 딴 데 가서 얘기하자. 그래서 유니나 명훈이가 만약에 막 서리를 하고 싶어.
어.
막 싹 다 털고 싶어. 그때 나한테 얘기하면 발자국 쓱 지워준 다음에 내가 장부에서 그거 없앨게. 내가 전산실에서, 아, 전산실에서 그냥 범죄 기록 싹 다 없애줄게.
이거지.
아, 근데 비밀님, 저 돈
음.
어.
도와줘서 고마워서 돈 주고 싶은데 자꾸 파인애플을 파는 새끼 있더라고요. 좀, 저 찾아주면 안 돼요?
아니, 누가 파인애플 야금야금 팔고 있어, 지금?
네, 저 파인애플 진짜 많은데 그 새끼만 다 잡아주면은 진짜 님한테 돈 진짜 많이 줌.
누구야?
<laughs>
나쁜 새끼들인데, 그거? 누구야,
야, 이거 진짜
그러니까
그거, 누구야?
나쁜데, 이거?
그
어?
아니, 파인애플을 야금야금 혼자 팔아?
잡아,
아, 파인애플 이거 파는 소심인데 어떻게 살라고, 진짜. 이거는 한번 잡아야겠네.
아, 내가 잠복 수사 좀 해?
잠복 수사 한번 해야겠는데?
빨리 잡아.
가야겠다, 이거.
누구 넌 사자 한 명 한 명 체크해가지고 배추 양배추 키우는 사람 좀 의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응.
유리 생각에는 사무시키 삼식구님이 조금 의심되긴 한데
삼식이.
삼식? 오케이.
어,
삼식이.
내가 주의 깊게 볼게.
체크해주세요. 괴물쥐도 좀 체크해야 될 것 같고.
괴물쥐도 하긴, 괴물쥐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다음에 아, 아.
그때 돈 필요 없고 범죄를 저질렀다. 그럴 때 연락하면 내가 싹 다 지워줄게. 증거 인멸해줄게.
최고구나. 완전 삐부지는 최고구나.
어, 어. 그래.
괜찮네.
확실하잖아. 갈게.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경찰님. 이게 경찰이지. 경찰은 너밖에 없어. 거리 좋아. 이씨. 왜 유니 그만 괴롭혀. 왜 나만 행복할 수 없냐고. 왜 나만, 왜 나만, 왜? 음... 아! 쓰레기도 버려.
어? 빈맨님, 여기 좀 지워줄 수 있나요?
어.
<laughs>
얘네가 저질러 버린 거야?
이거 다 캐고 다 지워줄 수 있나요? 아, 좀 많이 시간 걸리게.
네, 네, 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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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오, 이자다! 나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한다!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야미, 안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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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냐니. 나 이제 인생 핀 거야, 나. 다 가져가. 우후. 응.
유니, 약속하다. 절대 널 체포하지 않을게.
고마워! 역시!
너무다찌다.
고마워! 이거, 이거 받아가. 경찰님, 오늘도 일을 잘하셔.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그거 왔어요.
아, 그럼, 그럼.
아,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아, 경찰님 멋있어!
아, 그럼.
나도, 나도 어른이 되면 경찰, 빅맨님 같은 경찰이 되고 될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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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유니 지켜, 유니 지켜. 유니 지켜. 빨리, 빨리. 유니 지켜.
<laughs>
절대 걸리면 안 돼.
아, 저 개웃겨. <laughs> 에버지 경찰은 진짜 경찰은 왜 이렇게 멋있지? 와, 진짜 미쳤다. 나 인생 폈어. 나 이제 파인애플을 새벽에 새벽에 파인애플을 팔아서 부자가 돼야지. 와, 경찰님 감사합니다.
몰래 몰래 이렇게 숨겨놔. 빨리.
고마워요, 진짜. 파인애플 이제 없죠? 아, 나중에는 저 오른쪽도 잘 부탁해도 되나요, 나중에?
아이, 그럼 나한테 연락만 해줘.
아, 아, 감사합니다.
나 지워줄게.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가, 가. 네, 빨리 가, 빨리.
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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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
들어가.
고마워.
내가.
바이바이. 수사 좀 해주는. 어? 삼식구야? 도식이야? 역시 나 감이, 내 감이 맞았다니까? 내 감이 맞아. 삼식구를 의심을 해. 뚜루뚜뚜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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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똔똔. 범인은 너야?
뭐래?
맞잖아!
아니에요, 저.
그러면은 탄으로 구경하게 시켜줘. 다 몇 개 가지고 있어. 아까는 한 개밖에 안 봤거든.
어떤 거? 어떤 거를 구경시켜달라고요?
사문식구님은 가지고 있는 단 전부.
아, 땅!
다른 농사장 있지?
다른 땅이 있는 걸 어떻게 보여줘? 나 없는데?
여기 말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없어.
거짓말하지 마. 반부를 하러 간다?
아니, 없어서 뭐 보여줄 수가 없어 진짜.
<laughs> 진짜요? 진?
봐봐, 아이, 봐봐, 봐봐. 내, 내 화면 봐봐. 유니님 제 방송 혹시 봐줄 수 있어요? 지금 유니님이 이걸로 확인을 해보신 거긴 하지만 저는 지금 마음의 상처 좀 입어요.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오면. 보여?
진짜 없네요. 파인애플을 진짜 안 팔았어?
아니, 저는 팔 시간도 없던 게 저는 이게 시간이 없어가지고 땅이 없잖아. 그래가지고 꾸역꾸역 던전 돌면서 캔 거 모아놨다가 나중에 털라 했는데 그렇게 된 거야.
근데 다른 거 안 키우고 그냥 파인애플을
파인애플이 비싸니까! 그게 제일 비싸니까 그거 팔았지. 그러면은 그, 그 파는데 십몇 원짜리 이십몇 원짜리 팔까 그러면.
아니 그냥 사람들을 기분 나쁘게 하려고 그냥 파는 거 아니겠지? 그거 그 정도는 안 하겠지?
아니 유니님 그런 그런 접근이면은 진짜 그냥 어? 다른 사람들도 다 범인이야. 그렇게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진짜.
어, 이제는 의심을 안 할게. 미안해. 내가 잘못했던 것
나 오늘 땅 사려고 했단 말이에요, 저.
아, 그래요?
예, 더 늘리려 했단 말이에요.
미안해. 내가 의심을 말 아니 다 유니를 속이고 가니까 의심을 할 수밖에. 이거 외노자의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다 나를.
아예 저 유니님 왜 속여? 저 던전 가서 빨리 돈 벌어야 해서 가볼게요.
이 되나요? 네. 알겠어. 미안해요. 의심을 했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갈게요. 고마워요.
네.
네.
아, 유니야 돈도 못 받고 방송하는 사람한테 그러고 싶니? 실망이 크다.
거짓이야! 나도 돈 없어. 이거 뭐야? 천육백육십. 어, 나도 돈 없다니까. 없어. 누구 안 오나? 누구 와라. 누구 좀 와라. 와봐라. 내가 감시하고 있다. 와보든지. 야, 정우 왔다. 정우 왔다. 정우 왔어. 정우.
안녕하세요.
당신이야?
뭐가요?
이야기.
마우스 소리 들렸는데.
아니 아니 나 씨앗 사러 왔는데 왜요?
어?
아니 나, 나 그냥 부스럭 부스럭 거리길래 인사한 건데 뭐.
알겠습니다.
뭐, 네네.
아 그래요? 아 예, 제가 아유 또 제가 지금 씨씨티비 중이라서.
뭐야, 나랑 같은 거 하고 있네.
아, 뭐,
아 파인애플이 이십 원대까지 떨어져서 진짜 아기를 가진 사람이 아니면은
아. 아니 머사님 저 알잖아.
나랑 같은.
나 손가락에 흙 안 묻혀. 묻혀도 곡괭이에 묻히지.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크크 방금 씨앗을 샀다고 했는데 농사 안 한다며?
어, 그러네?
저희 지금 저희 지금 오르면 저희끼리 팔까요 그냥?
뭐?
어? 이거 또 누가 와가지고
저 급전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저도.
삼십 대?
아 근데 너무 아깝긴 한데 이게.
얼마일까?
저 얼마가 됐어?
아,
와 이 원 올랐어. 누가 좀 팔았나 본데 이 원 오른 거면.
어, 이 원이면 팔았다. 이거.
어?
아, 너냐?
나 감시하고 있었어.
이러자. 아 그래?
너야? 너 의심스럽다.
방금 왔어 이 새끼야.
아, 올랐네? 그러면 너 아니네. 어?
이 원 오른 거면은 누가 판 거 같은데 좀?
피닉스박이다. 크크크.
정우 아니야?
왜 왜 왜?
논사장 어디 있어요?
농사장 없는데 나?
없는데 왜 아까 씨앗 샀다고 말하는 거죠?
아니 이제 늘리려고.
근데 씨앗 살 때는 보통 아니
뭔가 나 광질하는 거 맨날 광질만 하니까 힘들어가지고 이제 좀 늘리려고요.
근데 탄부터 사야 될 거 아니에요? 탄도 없는데 씨앗을 샀다고? 흠.
아니 땅 살 돈이 없어가지고 지금 희나님한테 돈 받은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탄 사러 가죠?
나 이제 광캐러 가야지. 아니 땅을 사러 가는 게 아니라 그거 사러 가야 된다니까? 그 구리를 팔아가지고 땅 사야 돼. 아니 근데 왜, 왜 무슨 일이에요? 아니 설명을 해줘야지. 내가 이 당황스러운 상황을 해명을 하지.
이렇게 말하던데도 몰라요? 모르는 척인가요? 연기예요?
뭐, 뭔 말이야?
파인애플을 파는 범인 찾고 있는데
파인애플? 파인애플 아니 유니님 이거 봐봐요. 파인애플 어딨어 우리 집에.
어, 없는데 근데 아까 씨앗 샀다길래 아니 논장이 없는데 왜 씨앗을 사는 걸까?
어. 어.
의심스러워서 범인 찾으러 왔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돈이 없어가지고 일단 씨앗만 사놓은 거죠.
그러면 무슨 씨앗 샀는지 좀 구경해도 되나요?
파인애플 씨앗.
있어요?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니 유인님 자꾸 이런 식으로 자꾸 행사하면 곤란해.
어?
유인님 왜 자꾸 우리 집 압수수색 하려 그래?
어?
상공사 아니야?
어?
경찰이잖아.
어? 씨앗을 안 보여줘?
아니 유인님 내가 쪽팔려서 그래.
네.
쪽팔려서. 아니 내가 맨날 광질한다 광질한다 이렇게 자부심 부리는 사람인데 내가 그 어? 씨앗 사는 것까지 욕먹어야 돼? 내가 그렇게 손에 흙 묻히는 거 보기 싫어? 어?
아니 씨앗 샀다고 했는데 안 나왔잖아.
내 쪽팔려서 그래. 쪽팔려서.
그래서 의심이 될 수밖에 없어. 미안하네. 나도 저거 믿고 싶어. 진짜 믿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단 말이야.
아니 여기에 있나 상자에? 잠만 기다려봐.
어? 말이 왜 이렇게 바뀌지? 누구 줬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아니 내가 이거 공사한다고.
아니 삼식구님이 지금 지나갔는데?
여기 있어요.
잠깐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이거 진짜 백 퍼센트야. 야, 나, 나 진짜 따라따따따라라라 따라따따따라라라 따따.
아 유인님 빨리 내 씨앗 줘. 내 씨앗 돌려줘!
<laughs> 아, 싫어 싫어.
빨리! 어 죽고 싶어? 내 씨앗 돌려줘!
아!
아니 자꾸 왜 와서 갑질하는 거야 유인님.
와, 나
어? 내, 내 지금 이거 작업장 와가지고 갑질하는 거 뭔데? 어? 뭐 있어?
장, 장어 아니 아니 알았어 알았어.
영장 갖고 오든가. 칼질 한번 당할래?
기다려봐 기다려봐. 요리 비밀으로 해줄 테니까 십만 원 줄래? 꺼져.
<laughs> 뭐라는 거야 이씨.
아, 진짜 즐거워.
어?
오케이? 비밀으로 해줄게. 근데
아니 비밀이 아니라 왜 뭘, 뭘 비밀로 해주는 거야?
아 어떻게 말하지? 삼식구님은 왜 여기 지나갔어? 여기 여기 갔잖아.
아니 마을이니까 지나갔겠지. 가는 길이었나 보지.
<laughs>
어? 아니 그걸 왜 나한테 따져? 삼식님한테 기스로 따져. 어? 아니 왜 그걸 나한테 따져 씨발.
아니 삼식구님 집은 너무 멀어.
어, 억울하네.
여기랑 진짜 거리가 많아. 여기 월요일이 뭐 없잖아요.
아, 아 그거 날 모르지. 그 겉날개 타다가 갑자기 폭격이 떨어졌나 보지. 어?
폭죽이 떨어졌나 보지.
급소리 하지 마세요!
어? 어, 어, 지금 때린 거야? 어?
아니, 쿠키 주려고. 하이.
어, 오케이.
<laughs>
아니, 유니님, 자꾸 사람 몰아가지 말고 영장을 갖고 오던가 증거를 갖고 오세요. 아시겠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증거.
그 어디 그 어? 애 생떼 쓰는 것도 아닌 거 말이야. 어? 그 와가지고 막 그냥 에에 씨앗 막 파인애플 이런 뭐 뭐 어쩌라고? 어? 아니 영장 갖고 오든가 아니면은 뭐 증거를 갖고 와. 내가 뭐 했다고? 나 광질하는 사람인데 내가 손에 흙 묻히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야. 어? 어제는 유니님 조심해요. 나니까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다른 사람이었으면 지금 법정 갔어, 유니님. 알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증거가 있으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 어.
알겠습니다. 오케이.
조심해요. 경고 일 회야. 옐로우 카드인 줄 알아. 다음 레드 카드는 바로 그냥 인벤 세이브권 나발이고 그냥 썰어버릴 거야.
아, 그래서 저분은 노란색이에요?
알았어?
옐로우 카드 많이 받아서?
어? 아니 지금 인종차별하는 거야, 유니님?
<laughs> 아니.
어? 아니 나, 나 황인이라고 인종차별해?
아니.
장난해 지금? 어?
아니야. 나 갈게요.
어, 아 조심해.
고마웠어요. 봐줄게.
어.
<laughs> 나랑 그만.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정우야. 저 절대로 정우야. 잠깐만.
됐다, 됐다.